죄를 사하여 주시는 주님, 사랑하는 시영이와 다혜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는 늘 연약한 죄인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 힘으로는 죄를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나왔기에 어쩔 수 없이 육신이 연약해질 때가 많습니다. 알면서도 죄를 짓고 모르고 죄를 짓는 일도 많은데 그때마다 즉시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하소서. 가룟 유다처럼 죄를 뉘우치면서도 주님에게로 돌아서지 않는 교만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죄를 지었다면 베드로처럼 즉시 깨닫고 뉘우치고 회개하여 용서받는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죄를 짓는 데는 느리게 하시고 죄를 용서하는 데는 빠르게 하소서. 불가피하게 죄를 지었을 때는 그것으로 자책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어떤 죄라도 하나님에게 돌아오면 무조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소서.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죄를 잊어버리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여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죄의 무서움과 죄의 값은 사망임을 깨닫게 하시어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